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환장하는 중년 남자가 되는 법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녀가 만나 썸을 타다 연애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성적 끌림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상대방에게 성적으로 끌림을 주지 못하면 이성으로 느껴지지 않기 때문이죠. 중년이 되면 상대에게 이런 성적 끌림을 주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나이를 먹어갈수록 열정은 사라지고 외모는 점점 상태가 안 좋아졌는데도 본 건 많아가지고 눈은 더 높아졌기 때문이죠. 그런데 남자들이 볼 때는 잘 모르겠지만 유독 여자들이 쉽게 넘어가고 잘 주는 남자들이 있는데요. 더구나 젊은 남자도 아니고 중년의 남자인데도 젊은 여자들도 환장하는 거죠. 대체 그런 남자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어서 인기가 많고 여자들이 잘 주는 걸까요? 오늘은 중년의 성공적인 연애를 위한 그 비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지 막막하신 분들, 여러 가지 이유로 연애를 쉽게 하지 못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자들이 환장하는 중년 남자가 되는 법 4가지. 중년의 나이에 내 마음에 드는 여성을 찾으려고 하니 잘 보이지도 않고 호감 있는 여자가 있어도 거절당할까봐 두려워 고민만 하다가 그녀를 놓치고 후회하고 있는 분들 많이들 계시죠? 또 어떻게 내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고 막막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이런 분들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좋아하는 마음만 있다고 연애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중년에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전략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럼 성공적인 연애를 위한 전략 4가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외모 관리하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기. 누군가를 만날 때 첫인상은 참 중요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인간은 첫인상에 큰 지배를 받거든요. 첫인상이 한번 형성되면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때도 그 틀을 기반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첫인상에 맞는 모습만 눈에 띄고 그 인상을 강화시키려고만 하죠. 여간 강력한 정보가 아니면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 첫인상이 나쁘면 그 나쁜 첫인상을 뒤집을 만한 기회조차 좀처럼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미 형성된 첫인상을 바꾸려면 서로 대화를 하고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첫인상이 나쁘다면 그런 만남의 기회 자체가 주어지지 않을 테니까요. 그런데 첫인상은 무엇으로 결정이 날까요?
그것은 바로 외모입니다. 흔히들 남자는 여자의 외모를, 여자는 남자의 능력을 우선으로 본다지만 그렇다고 여자들이 남자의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남자가 경제적으로 어필한다고 해도 그 남자의 외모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자들 대부분은 만나려고 하지 않거든요. 즉, 상대방에게 외적으로 호감을 주지 못하면 당신의 인격이나 본 모습을 보여줄 기회조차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여자들이 외모를 중요시한다고 말하니까 혹시 실망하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여자들이 반드시 잘생긴 남자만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특히 나이가 들어 중년이 되었을 땐 단지 얼굴만 잘생긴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분위기를 중요시합니다. 잘생기진 않았지만 꾸준히 운동해서 중년인데 관리된 몸매, 너무 나이 들어 보이지 않는 스타일 등 그 남자가 주는 전체적인 느낌을 여자들은 가장 중요하게 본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 아주 잘생겼던 남자라도 나이 들어 관리하지 않아 중년에 역변해버린 남자들이 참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년 남성일수록 자기 관리는 필수입니다. 중년의 나이에도 꾸준히 운동하면서 몸매 관리한 남성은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고 매력적으로 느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중년에는 건강관리 잘해서 동안으로 보이는 것만으로도 연애 성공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또한 중년에는 옷 입는 스타일도 매우 중요한데요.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중년 남자는 후줄근하게 입은 남자라고 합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니 그 남자와 함께 있으면 창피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유명한 사회심리학 실험이 있는데요. 좋은 옷을 입은 남자를 보고는 변호사 같아요. 데이트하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티셔츠에 후줄근한 바지를 입은 사람을 보고는 일용직 노동자 같아요. 딱히 데이트하고 싶지 않네요 라고 대답했거든요. 이처럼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큰 영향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만날 때는 의상에 조금 더 신경 써주세요. 두 번째, 호라비 냄새 관리해서 매력적인 체취 남기기. 남자는 시각에, 여자는 청각과 후각에 예민한 편입니다. 그래서 남자에게 좋은 냄새가 난다면 여자들은 그 남자를 매력적으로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실제로 여자는 남자보다 냄새에 훨씬 민감하며 연애 상대를 고를 때나 성적인 매력을 느끼는 데 있어 후각이 가장 중요한 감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성적으로 끌리게 만들기 위해서는 체취 관리를 해야 돼요.
몸에서 좋은 냄새가 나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남자는 40대가 되면 노인 냄새를 유발하는 성분인 노넨알데하이드와 디아세틸이라는 성분이 분비되어 일명 호라비 냄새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냄새가 나는 걸 잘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한 연구 결과 중장년층 10명 중 8명은 자신에게서 냄새가 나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호라비 냄새를 나지 않게 하려면 부지런을 떨어야 합니다. 특히 목과 귀 뒤는 각별히 신경 써서 닦아야 돼요. 흔히 혼자 사는 남자 방에서 나는 특유한 냄새를 호라비 냄새라고 부르잖아요. 쿰쿰한 악취가 나는 원인은 주로 목 뒤입니다. 피지가 많고 땀이 자주 나는 부위인 목 뒤는 평소 세수할 때 목 뒤까지 비누 거품을 씻어내준 후 화장솜에 토너를 묻혀 닦아내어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 뒤와 더불어 호라비 냄새가 나게 하는 부위는 바로 귀 뒤입니다. 귀 뒤에는 피지와 노폐물이 쌓이기 쉬운데 샴푸, 비누 거품이 제대로 씻기지 않을 가능성도 큽니다. 여기에 향수까지 뿌린다면 악취와 향수 냄새가 섞여 역한 냄새를 일으켜요. 젠 코들 박사는 악취를 풍길 수 있는 부위로 귀 뒤를 꼽았는데요. 그는 만약 당신이 귀 뒤를 비비고 냄새를 맡아보면 그것이 매우 역겹다는 걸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샤워나 세수를 할 때 귀 뒤는 대충 물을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귀 뒤에는 앞서 말씀드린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쌓이면 퀴퀴한 냄새를 유발해요. 따라서 세수를 하거나 샤워를 할 경우 비누 거품을 충분히 내서 귀 뒤까지 깨끗하게 씻어주면 묵힌 분비물로 인한 악취 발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평소 세수할 때마다 비누 거품을 내어 귀 뒤쪽까지 꼼꼼하게 씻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세요. 또한 손톱이나 발톱, 팔꿈치, 피부 각질 등 사소한 곳의 청결 상태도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합니다. 어쩌다 남자의 손에 눈길이 갔는데 손톱에 때가 껴있거나 청결하지 않으면 순간 눈살이 찌푸려질 거예요. 팔꿈치 부위가 새까맣고 때가 많아 각질까지 있으면 여자에게 결코 좋은 인상을 줄 수 없죠. 나이가 어릴 땐 피부가 촉촉해서 각질이 잘 생기지 않지만 중년이 되고 나이를 먹으면 피부가 건조해져서 각질이 생기기 쉽거든요. 그런데 스킨이나 로션도 안 바르고 다녀서 입 주위 등에 각질이 있으면 관리를 전혀 하지 않는 것 같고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는 그 남자가 게을러서 그럴 거야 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만들어내거든요. 나이를 먹을수록 여자든 남자든 더욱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샤워하고 나서는 몸이 건조해서 각질이 생기지 않게 바디 로션이나 바디 오일을 발라주세요. 특히 팔꿈치가 까맣게 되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요. 손톱이 너무 길면 때가 끼기 쉬우니까 정기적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사소한 부분을 신경 쓰는 게 의외로 중요하답니다.
세 번째, 자연스럽게 여자와 만날 수 있는 기회 만들기. 연애를 하려면 연애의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별을 봐야 별을 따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겠어요. 여자들이 모인 곳을 찾아야 합니다. 연애의 기회를 단지 운명에 맡기고 회사, 집만 반복해서는 절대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중년에 어디를 가면 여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 젊었을 때는 미팅이나 소개팅으로 여자를 만났지만 중년이 되면 소개를 받는 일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장소는 바로 동호회입니다. 독서나 영화, 등산, 골프 등 자신의 취미에 맞는 동호회에 가입해서 활동하는 거예요. 중년 싱글 모임이나 돌싱, 사별 모임 등 조금만 검색해보면 정말 수없이 많은 동호회 모임들이 나오거든요. 우리 주변에 정말 외로움을 느끼는 중년 남녀들이 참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본인의 거주지에 가깝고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취미 모임에 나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집이 가깝고 취미가 비슷하면 반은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서로 어느 정도 양보할 건 양보하고 눈이 맞는다면 연애를 쉽게 시작할 확률이 높아질 겁니다. 동호회에 가입하고 처음 나가게 되면 설레는 마음도 들고 또 내가 그리는 이상형의 여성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네 번째, 자신감 있게 리드하기. 대부분의 남자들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기면 너무 조급해합니다. 혹시라도 그녀가 떠나갈까봐 두렵고 불안해서 무조건 여자에게 맞춰주려고 해요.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죠. 하지만 여자는 남자가 초반에 너무 좋아하는 티를 내고 무조건 맞춰주면 오히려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여자의 관심을 잃게 될 수 있어요. 여자의 마음에 들려고 전전긍긍하고 조급해하는 남자가 되지 마세요. 여자에게 어필하려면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들은 효율적인 결정을 재빨리 내린 뒤 자신의 선택에서 자신감을 가지는 남성을 선호한다고 해요. 상황을 리드하는 것에 수줍어하지 마세요. 저녁 식사 메뉴를 고르거나 데이트 약속 잡기 등 모든 일에 있어서 말이죠. 아주 작고 사소한 행동이라도 자신의 행동에 자신감을 보이는 것만큼 섹시한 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기적인 남성이 되라는 뜻은 아닙니다. 리드하는 것과 무조건 우기며 공격적인 사람이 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거든요. 리더십은 차분하고 자신을 제어할 수 있을 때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데이트할 때 이런 리더십을 선보일 기회가 많을 텐데요. 예를 들면 여성에게 데이트를 신청하고 어디서 밥을 먹을지 결정하지 못할 때 우물쭈물 상대방을 그저 따라가기보다는 결정을 내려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신의 장점과 매력을 드러내야 합니다. 나만이 가진 장점을 최대한 발휘해서 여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자기만의 필살기를 보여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 남자다움을 보여주거나 문제 해결 능력, 책임감, 꾸준한 운동을 통해 가꾼 탄탄한 몸, 잘생긴 외모, 사회적 지위, 능력 등등 남자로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어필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나의 매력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답니다. 지금까지 여자들이 환장하는 중년 남자가 되는 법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여자들이 환장하는 중년 남자가 되는 방법 4가지. 첫 번째, 외모 관리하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기. 두 번째, 호라비 냄새 관리해서 매력적인 체취 남기기. 세 번째, 자연스럽게 여자와 만날 수 있는 기회 만들기. 네 번째, 자신감 있게 리드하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